왜 갑자기 백스텝 하세요? 너 왜 이렇게 뚱뚱해요? 누구 닮아서 이렇게 뚱뚱해요? 집사는 삐쩍 말랐는데요? 완전 삼각김밥 됐어. 어떡할 거야? 궁둥이가 너무 커. 응? 얼굴은 작은데 궁둥이가 커가지고 삼각김밥이 됐어. 참치마요야? 흑임자 마요예요? 방금 뭐라 했냐? 이러면서 응? 거기 기웃하는 거야? 왜 시비 거냐 이거야? 마음에 안 들어? 삔또가 상했어요? 영 못마땅해요? 못마땅하면 다음번엔 사람으로 태어나세요. 근데 사람으로 사는 게 더 힘들어. 눈구름, <laughs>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응? 다음번에 사람으로 태어나. 눈구름, 너 다이어트 해야 돼. 다이어트 해야 돼. 이제 살 빼야 돼, 너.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졌어. 이제부터 다이어트 하자. 알았지? 응? 대답 안 하면 암묵적 동의로 알게. 어이, 불만구름. 암묵적 동의로 알게요. 응. 지금부터 다이어트 시작이야.